네, 우선 오늘 저희가 첫 번째 입었던 의상이 약간 초등학교 입학 때 느낌이었는데 정말 그 옷 입고 이렇게 준비를 하는데 뭔가 진짜 입학하는 기분이고 뭔가 굉장히 설레고 뭔가 다시 시작하는 느낌이고 그래서 기분이 굉장히 좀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남들이 말하는 정말 오래된 그룹이라고는 하겠지만 저한테는 뭔가 좀 더 새로운 시작의 느낌이 났던 팬미팅이었던 것 같고요. 8년 동안 너무너무 너무 착하게 우리 팬들 <laughs> 항상 저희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8주년이라고 또 우리 한국에 계신 판다분들도 그렇지만 해외에 계신 판다분들도 저희 대신해서 봉사도 하시고 기부도 해주시고 우리 한국 판다분들도 에이핑크 이름으로 좋은 일 많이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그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. 그게 쉬운 일은 아닌데 저희 위해서 항상 좋은 일 해주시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에이핑크가 여러분들 좋은 거 많이 볼 수 있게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하겠습니다. 우리 진짜 앞으로도 함께 오래오래 같이 합시다. 10주년 팬미팅 다 올 거죠? 네! 편지 아까 다 궁금하죠? 네! 감사합니다.